집값 폭등의 원인은 유동성과 저금리다.
네. 네.
역대급으로 돈이 풀리고 있는데 집값이 떨어지겠느냐.
네. 이제 이것도 여러분이 잘 봐셔야 될 게 폭등의 원인으로 유동성이 적용되는 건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자, 상승장에서 이제 하락으로 전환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유동성이 막을 수는 없어요. 이게 이제 제가 얘기했던 요인, 집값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분리를 해서 얘기를 하는데 1차 요인과 2차 요인으로 나누거든요. 1차 요인의 특성은 뭐냐? 추세. 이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이 방향이 정해지면 이 방향은 대중의 힘이라는 거, 관성의 법칙이 엄청 크게 작용하거든요. 그냥 한 방향으로 쭉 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럼 이 방향, 관성의 법칙에서 이 운동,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가려고 하는 방향보다 훨씬 큰 힘이 적용이 돼야 돼요. 그 추세를 바꾸는 힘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추세를 바꿀 수 있는 요인은 1차 요인이고, 추세를 바꾸지 못하는 요인은 2차 요인이에요. 근데 2차 요인의 특성은 뭐냐? 방향이 같을 때는 아주 큰 효과를 냅니다. 상승장에서 유동성, 맞아요. 폭등을 더 크게 일으키는 겁니다. 상승장에서 금리 인하, 맞습니다. 폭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상승장에서 호재, 맞습니다. 폭등을 일으켜요. 지금 GTX 그렇잖아요.
네.
근데 얘네가 하락으로 전환되는데 이 힘을 막을 수 있냐? 못 막아요. 못 막습니다. 그래서 유동성도 못 막습니다. 실제로 예를 들면 비트코인 보세요. 비트코인도 대표적인 유동성에 기인한 상품이거든요. 돈에 기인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8,000대 찍고 떨어져 있잖아요. 지금 반토막이 나 있잖아요.
네.
이 하락하는 걸 막지 못했어요, 유동성이. 왜냐하면 유동성이라는 거, 돈이 그냥 넘쳐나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 개인 입장에서 보면 내가 무조건 부동산에 투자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거지 부동산에 꼭 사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가야 될 상품이 많아요. 비트코인도 있고 주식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뭐 상가도 있고 땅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상품이 많단 말이죠. 투자해야 될. 근데 여기서 추세가 바뀐 거는 굳이 돈이 갈 필요 없어요. 거기서 외면당하는 거죠. 그 추세는 제가 자동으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죠? <laughs> 그거가 이제 이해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집값은 지금 자동으로 바뀌는 과정에 있어요. 정체기가 저절로 생겼잖아요. 정체기가. 여러분의 심리에 의해서. 그리고 지금 분양도 돈이 넘쳐나고 있지만 청약 경쟁률은 저절로 떨어지고 있어요. 돈이 넘쳐나서 만약 그걸 막지 못한다면 청약 경쟁률이 점점 더 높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청약 경쟁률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고 특히 소형이 낮아지고 있단 말이죠. 그거는 자동적인 거예요.
유동성이 이걸 막질 못합니다.
이게 2차 요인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2차 요인입니다.
그럼
지금 말했던 금리, 호재, 유동성 다 인구 모든 게 다 2차 요인이에요.
1차 요인은 심리.
심리가 가장 주를 이루고요. 심리의 이제 대세, 이 심리가 방향이거든요.
네.
심리가 방향인데 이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요인이 제가 세 가지를 규정합니다. 세 가지. 바닥에서 진짜 안 오르려고 막 심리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거를 안 오르려고 하고 아무도 안 사는데 저절로 올라가요. 저절로 올라갑니다. 그게 뭐냐? 바로 전세예요. 전세 난이 생겨서 전세가 매매가를 밀어 올립니다. 저절로 밀어 올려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그냥 저절로 추세를 바꿔버려요. 매매 추세를. 전세가. 그러니까 힘이 얘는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1차 요인입니다. 그리고 상승장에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죠? 제가? 분양, 미분양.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상승장에서 하락으로 전환시키는 요인이 뭐냐? 미분양이에요. 미분양. 이게 저절로 생겨요. 그 다음에 이런 전체적인 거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주는 거. 이론상으로는 사실은 추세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거. 이게 뭐냐? 정책이죠. 정책에 따라서 출렁출렁 거리잖아요. 9.13 대책 때 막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 세 가지 요인. 이게 1차 요인입니다. 그래서 1차 요인만 제대로 파악하면 시장이 파악이 돼요. 나머지 요인은 그 시장이 방향이 정해지면 그때 효과가 정해지는 겁니다. 상승장에서 금리가 올라간다. 어떻게 될까요?
역사를 보면 사실 큰 영향이 없었죠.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네. 근데 하락으로 전환이 돼서 이제 딱 떨어지려고 하는데 금리가 올라간다.
막 곡소리 나는. <laughs>
그죠? 하락을 촉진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죠. 호재도 떨어지잖아요. 신기하게 악재로 변할 수도 있어요. 호재가.
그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반대로 악재가 호재가 될 수도 있고,
호재로 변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상승장이잖아요. 아직까지는. 상승장에서는 오세훈 시장이 막 규제를 막 내놨어요. 그걸 호재로 받아들이죠. 사람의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이제 할란가 보다 뭐 이런.
그렇죠.
<laughs>
떨어지는 상황에서는 이 호재들이 악재로 돌변해요. 뭐 GTX가 있다. 그러면 GTX에 또 뭐 여러 이제 뉴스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좀 뭐 연장, 그 기간이 연장됐다. 그러면 악재로 엄청 크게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기간이 그 뭐 예산이 좀 덜 나온다. 뭐 그러면 그냥 그게 악재로 반응 겁니다. 그래서 GTX나 호재에 너무 막 연연할 필요 없는 게 그게 시장의 추세를 그거 호재가 나는 호재가 있는데 버틸 거다. 착각입니다. 오히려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아니 내일 집 보러 가신다고?
<laughs> 네.
대형으로 한번 보십시오. <laughs> 소형 보지 마시고.
갑자기 바꾸시기는 좀 어려울 텐데.
<laughs> 그쵸.
예.
계획해놓고 지금 보러 가시는 거기 때문에.
예, 예.
지난번 방송에 댓글 달렸던 것 중에 또 비중이 많았던 게 지금 임대차 3법으로 전세가 씨가 말라서 전세 폭등이 지금 계속되고 있어서 3, 4년간은 전세가가 탄탄하게 매매가를 받치며 밀어 올릴 것이다.
네. 네. 네.
하락은 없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게 한쪽 면만 정말 부각을 시켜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임대차 3법 때문에 전세 매물이 씨가 말랐잖아요.
네.
임차인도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가보잖아요. 그러면 의외로 전세 세입자를 구하기가 힘들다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 그러지?
같이 줄었잖아요. 같이. 만약에 100개가 있었어요. 임대차 3법이 적용되기 전에 100개가 있었습니다. 매물 100개, 임차인 100명. 근데 갱신계약 청구권에 의해서 70%가 눌러 앉았잖아요. 그 매물로 나오는 게 2개, 3개밖에 없어요.
세 개.
그러면 임차인도 2명, 3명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변수들의 영향이 이제 커지는 거죠. 수가, 절대 수가 다 줄었잖아요. 그래서 상승 요인이 생기면 상승으로 좀 크게 작용을 하고 하락 요인이 생기면 하락 쪽으로 크게 작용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뭐가 중요하냐면 상승 요인은 집값 상승이 더 크고요. 지금 수요 공급은 크게 어긋나 있지 않아요. 이걸 착각하는 거지. 수요 공급은 그 균형이 어느 정도 돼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노숙자들이 있습니까? 전세는 실거주거든요. 그럼 수요 공급이 부족하다. 그럼 뭐예요? 어떤 가구가 지금 길거리에 있다는 얘기하고 같은 거랑. 실제로 정부가 <laughs> 얘기했듯이 집은 충분하다. 갖춰져 있습니다. 균형이에요. 어느 정도. 근데 이제 좋은 집으로 좀 옮기고자 하는 수요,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투자자와 세입자는 입장이 완전히 달라요. 투자자는 좋은 집으로 갈 때 집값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기대로 비싸도 살 수 있죠. 세입자는 이게 무조건 올라가기만 하면 사실은 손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저항이라는 게 굉장히 센 거예요. 아무리 내가 가고 싶은 지역도 물리적으로 좀 불가능한 지역이다. 너무 비싸다. 그럼 포기하는 거죠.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투자자와 이 거주의 목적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걸 분리해서 얘기하라는 겁니다. 세입자는 무조건 좋은 지역을 쫓아가서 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의 적극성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게 어떤 새로운 제도가 생기잖아요. 임대차법이라는 정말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제도가 생겼어요. 그럼 이게 자리를 잡아야 되잖아요. 자리를 잡을 때 항상 부작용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부작용. 그게 이제 임대차 3법 때 그 전세가가 폭등했던 그 상황이 이제 부작용 때문에 일어났던 거지 임대차 3법 때문에 일어났던 게 아니에요. 그럼 지금 뭐냐? 임대차 3법은 시장에 이제 적응을 하고 있는 안정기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과정인 겁니다. 과정에서 지금 매매가는 계속 조금씩 올라갔잖아요. 그것 때문에 전세가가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하락 요인이 크게 작용해요. 입주 물량. 입주 물량의 영향이 예전보다 훨씬 강해졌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옛날에 10,000세대의 그 임차 물건과 임차인이 있을 때 1,000세대가 입주를 하면 영향력이 10%잖아요. 근데 2000세대의 매물과 2000세대의 임차인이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임대차 3법 때문에 1000세대가 입주를 해요. 50%의 영향력이 생기죠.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거예요. 5배나 커진 거죠, 지금. 그래서 하락 요인. 지금 임차인도 씨가 말랐다고 했잖아요. 임차인 씨가 마른 상황에서 새 집이 갑자기 떡 생기는 거예요. 세입자를 어디서 구해? 기존에 살던 사람이 이제 새 집으로 이사를 가요. 그럼 여기서 딱 빈집이 생기잖아요. 이 세입자 어디서 구해? 그래서 지금 성남이나 이런 데가 갑자기 전세가가 하락하는 게 바로 지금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입주 물량이 지금 있는 데들 있잖아요. 이런 데들은 지금 전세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자꾸 욕하려고 정부가 임대차 3법을 잘못했다, 이것만 부각시키기 위해서 자꾸 이제 임대료, 뭐 임대가를 자꾸 이제 불안감을 막 가중시키는데 그렇지 않아요.
임대차 3법에 의해서 전세
난이 뭐 가중된 건 맞죠.
폭등한 건, 가중된 건 맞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임대차 3법이 적용되던 시점이 전세가가 막 올라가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때의 이 매물, 전세 매물이 씨가 마르는 상황이 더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임대인은 언론에서 막 떠들어 대잖아요. 막 전세 난리 날 거다. 그러니까 임대인은 과감하게 집값을, 임대료를 올릴 수 있었죠. 그리고 임차인이 이제 급하니까 이때는 진짜 임차인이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 하잖아요. 새로운 법이 생겨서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데 문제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필수품이에요. 얘를 못 구하면 지금 길거리로 나앉게 생겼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뭔가 생각할 겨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막 쫓아가서 지금 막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적응이 되면 지금 적응되는 과정에서 지금 앞으로 만약에 만기가 오잖아요. 그럼 여기저기 이제 다 알아보죠. 그럼 자기가 이제 가야 될 때들을 이미 이제 쫙 정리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급한 상황이 아니죠. 그래서 상황이 다르다는 겁니다. 임대차 3법이 적용될 때 당시의 분위기와 지금의 분위기는 이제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예요.
아, 그래요? 지금 막 전세가 난리잖아요.
네.
막.
그거는 이제 집값이 상승하기 때문에 집값이 좀 어느 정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번갈아가면서 막 나타난다. 영향력이 커진다라고 했잖아요. 상승 요인은 뭐냐? 집값 상승이죠. 집값 상승 때문에 상승하려고 하는 상황들이 막 생기고 입주 물량이 있는 데들은 막 하락하고 지금 이런 게 이제 번갈아가면서 나오는 거죠. 안정을 찾아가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적응을 하는 거죠. 아, 이런 상황이 생기니까 이게 입주 물량이 늘어나니까 전세가 안정이 되네. 그러면 이제 멀리 있던 사람들이 입주 물량이 있는 데를 찾아가겠죠. 그렇게 이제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수요 공급이 약간 어긋났던 거를 다시 제자리 찾아가는 거죠. 그게 임대차 3법 때문에 난리가 날 거다. 이거는 사람들이 그 제도가 자리 잡는 과정을 무시하는 거예요.
언제 정도부터 자리를 잡고
그거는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죠. 새로운 게 생겼으니까.
이 전세가가 이제 완만한 안정세를 보인 때가
그렇죠. 예, 안만한 안정. 그 이제 제가 볼 때는 집값이 이제 올라가는 게 좀 멈추고 정체기가 오면 어느 정도 이제 상승 요인이 사라지잖아요. 그럼 오히려 이제 하락하는 데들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오히려.
임대차 3법으로 전세가 없어질까요? 월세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요? 월세가 오른 것도 있다라고 제가 어디서 들었습니다. 기사에서.
월세도 오르죠.
네.
전세가가 오르면 전세와 월세의 또 그 상관관계를 좀 이해해야 되는데 일종의 이것도 약간 주종관계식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세가 약간 주 역할을 하고 월세는 종 역할을 하는 거죠. 월세가 전세에 영향을 거의 주지 못해요. 실제로 전세난이 일어날 때 월세는 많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임대 매물이 많으면 뭐 전세도 하락하고 이래야 되는데 전세 매물은 한두 개인데 월세는 뭐 10개 있고 이랬는데 전세가는 안 떨어지죠. 영향을 거의 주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전세가가 뛰면 월세도 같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런 영향이 있고, 임대차 3법에 의해서 전세가 없어질 거다, 월세가 없어질 거다 이런 여러 가지 견해들이 많은데 문제는 이걸 활용하는 측면에 있어서 활용도예요. 옛날에 전세가 갭투자자 입장에서는 전세가 어느 정도 자기 자본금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갱신 계약 청구권을 쓴 사람 상태가 돼서 그걸 팔려고 하면 자본금이 늘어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그런 걸 안 덤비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전세가 좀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이제 상상을 했는데 문제는 또 월세를 갔더니 월세가 그 월세 낀 매물은 더 안 팔려요. 왜? 지금 대출을 안 해주죠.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네, 대출을 안 해주니까 자기 자본금이 그냥 거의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월세가 오히려 투자 상품으로 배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 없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다가 전세가 더 선호되는 상품이 되어버리고 월세로 돌리는 사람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월세 올라가는 걸 조금 더 이제 가중시키고, 그러다가 또 전세가 또 많이 올라가니까 세입자 입장에서는 전세금을 다 주고 이제 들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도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기는 게 반전세죠. 지금 반전세가 많이 생겼죠. 그래서 기존 보증금에 새로운 월세 조금 뭐 몇십만 원 이런 식의 이제 상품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극단적으로 없어지냐 뭐 많아지냐 이게 대세가 되냐 이런 거보다 상황에 따라서 좀 줄었다가 늘었다가 이렇게 활용이 되는 거죠. 없어지거나 이러지 않아요. 전세는 없애려고 해도 없어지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없어질 수가 없는 상품입니다. 수요가 꾸준하게 있거든요, 전세는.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 이거를 활용할 시기가 되면 늘어나고 활용도가 좀 떨어지면 줄어드는데 이거를 아예 내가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기존 전세를 놨던 사람이 전세를 바꾸고 월세로 전환하기엔 또 다른 부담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그냥 어쩔 수 없이 계약 갱신 청구권 인정하고 그냥 싼 가격에 살아라. 2년만 내가 버티면 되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버티는 거죠. 그래서 좀 줄었다가 늘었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건 사실 뭐 큰 의미는 어떻게 보면 없는 논쟁일 수도 있는 겁니다.
참 재밌어요. 이 전세라는 제도가 어떻게 우리나라에만 이렇게 딱 자리를 잡게 됐는지 참.
그렇죠. 신기한 게 자리를 딱 잡아가지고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게, 예.
예.
근데 저 같은 입장에서는 참 이게 기준이 딱딱 만들어주니까, 예, 좋죠.
다른 데는 이렇게 렌트의 개념이잖아요. 뭐 월세를 내는 개념인데 어떻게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지고 참 이 난리가 난 건지 참.
그렇죠. 렌트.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신기하게. 예.
공급 부족이 심하기 때문에 투기 수요나 심리도 공급이 눌러버릴 것이다.
네.
그래서 계속 상승할 것이다. 2025년, 2026년까지 상승할 것이다.
절대적인 공급 부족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부 발표도 보면 홍남기 부총리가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사실은 지금 분양 물량이나 이런 걸 보면 옛날에 비해서 아주 막 극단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없지 않아요.
아니, 빌라 이런 거 다 포함이잖아요. OP 이런 거.
뭐 어차피 마찬가지거든. 그러니까 아파트도 지금 분양 안 하는 데들이 없거든. 계속 분양해요, 실제로. 그래서 이런 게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은 아닌데 수요가 많이 늘어나서 공급 부족 상황처럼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저절로 제가 상황이 바뀐다라고 했잖아요. 바뀌면 수요가 줄어요. 수요가 줄어듭니다. 그냥 저절로. 수요가 줄어나면 공급이 지금 적더라도 공급이 많아진 것처럼 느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지나잖아요. 그럼 초과 공급 상태가 될 겁니다.
책 매수했는데 매수라는 표현 역시 적폐들이야.
<laughs> 역시 투자.
역시 우리는 매수.
<laughs> 매수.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책 매수했는데 내용 좋다고. 투자를 잘하셨네.
그렇죠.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
네, 수익률이 아주 짱짱한 책을 아주 잘 매수하셨네요.
<laughs> 네, 네. 반복해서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댓글창 실시간 질문보다 후랭이님 궁금한 댓글 많았던 것 기록해서 질문해 주시는 게 너무 좋네요. 정리하는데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주고받고도 질문지 좀 많이 했었고 많이 나오는 질문 위주로 좀 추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도 내용을 좀 알게 된 것이고, 사실 그냥 보기만 하고 댓글 안 쓰면 사실 반응이 어떤 건지 잘 모르는데 이번에는 댓글을 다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덕분에 정리를 좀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